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십 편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구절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진리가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와 이 교회 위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의 인생들은 알 수 없는 두려움과 불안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 두려움이 단두대 위에서 목이 잘리기 직전에 사형수가 느끼는 공포와 비슷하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이 모든 인생의 목 위에 올려져 있는 것이지요. 살아있기는 한데 언제 칼날이 목을 내려칠지 모르는 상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의 두려움과 불안입니다. 죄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을 피해서 도망치려 합니다. 그러나 함정에 빠지고 올무에 갇힌 짐승처럼 절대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 기독교가 전파하는 원죄로 타락한 인생의 본질이며 현실입니다. 희망을 발견하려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현실을 깨달을 때 비로소 인생이 진정한 희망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십이 절 보시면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탄원하고 있습니다. 죄악과 불의로 가득한 땅에 공의의 하나님이 일어나십니다. 죄악을 멸하시고 정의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펼쳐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의 존재와 역사를 부정하는 악인들에게는 심판의 칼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의인들에게는 회복과 구원의 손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면 그 누구도 하나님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면 그 누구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구원을 향한 믿음의 역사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 고백으로 시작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친히 일어나셔서 거룩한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이곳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우리에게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시인의 고통은 악인들의 비난과 조롱이었습니다. 억울한 고난과 역경에 처한 의인을 보시고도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멀리 숨어 계신 것처럼 느껴진 것이죠. 우리들의 삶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돌이켜보면 하나님이 정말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의 기도를 외면하시는가? 왜 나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방관하시는 것일까? 분명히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눈에는 악인들의 형통과 자긍하는 모습들이 펼쳐집니다. 어찌하여 공의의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교만과 악행을 방치하시고 슬피 울며 고통받는 의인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인가? 구약시대 선지자인 하박국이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탄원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고통받는 의인들의 항변에 하나님께서 친히 응답하셨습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랑하고 존경하는 믿음의 형제님들, 그리고 자매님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뜻을 품었으면 끝까지 기다리며 소망하며 믿으셔야 합니다. 믿음이 충만할 때는 모든 것이 형통해 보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이 약해지고 의심이 들어오면 삶의 모든 것이 뚫고 나아가야 하는 장애물로만 느껴집니다. 시편이 말씀하는 악인들의 특징은 하나님이 자신의 악행을 감찰하지 않는다는 착각입니다. 악한 말을 해도 하나님이 듣지 못하시고 악한 일을 해도 하나님이 보지 못하신다. 그러한 생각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적극적인 불신앙인 것이지요. 기독교 신앙의 대표적인 정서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입니다. 특히 소망을 다른 말로 기다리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소망에 있는 사람은 바라며 기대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붙들고 신뢰할 수 있는 것이지요. 성경은 바로 그 인내가 아름다운 믿음의 결실로 맺어진다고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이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그러한 기다림은 참으로 미련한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들이 그 마음속으로 조롱하는 것이죠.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이 아니냐. 왜 기다리고 앉아있느냐. 무엇을 믿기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기다릴 수 있습니다. 참으로 아무런 보장도 없고 막연해 보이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미련한 자들이라고 교회를 비난하고 신실한 성도들을 비난하는 것이죠. 우리가 삶의 상황에만 너무 깊이 빠져 있으면 하나님과의 교제의 끈이 풀어집니다. 말씀의 줄과 기도의 줄과 사랑의 줄이 여기저기 늘어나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영원한 목자라는 사실에 둔감해지는 것이죠. 마치 물속에 깊이 잠겨있던 부표들이 하나하나 끈이 느슨해지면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것처럼 삶의 염려와 걱정들이 하나님보다 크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과의 교제의 끈인 믿음이 느슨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말씀 보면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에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킨 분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기다릴 수 있는 분들이 구원받은 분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진심으로 믿는 분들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그날을 기다립니다. 그런 기다림이 구원받은 성도의 표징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시인은 자신이 처한 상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믿음에 의해서 더욱 견고한 고백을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선포할까요? 시작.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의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하나님이 돕고 계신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세상 사람들의 불신앙과는 상관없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감찰하고 계십니다. 인생들의 행동과 언어와 마음속까지 속속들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바로 이 신앙을 코람데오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신앙이죠. 하나님께서 멀리 떨어져 계시거나 스스로를 숨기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칼날을 손에 들고 사악한 자들을 징벌하시는 그날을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악인들의 특징은 자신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만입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이 자신의 악행에 대해서 일일이 신문하거나 추궁하지 못할 거라고 착각을 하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래 사람은 늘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교만함을 품고 살아왔습니다. 사실 그 교만의 뿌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인간의 영광으로 취하기 원하는 죄악된 본성이었습니다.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했어요. 마음의 교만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두려워해야 하는 신앙의 대적이지요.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모든 교만함이 무너지고 오직 하나님 한 분이 높임을 받으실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실제로는 실천적인 무신론자로 살아갑니다. 기독교인들이 스스로 교회를 비난하고 교회를 떠나고 있는 탈기독교 시대입니다. 세상 속에서 말씀 지키며 바른 신앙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막상 오늘 말씀과 같은 믿음의 역경에 처하면 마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돌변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의로운 자가 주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의지한다. 붙드는 것입니다. 인생의 진짜 주인이 누구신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기억하고 확인하며 살아간다. 나의 역경과 고통만을 바라보면 인생의 진짜 주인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면 비로소 그 현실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임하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독설과 조롱을 퍼붓습니다. 너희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이 정말로 계시기는 한 것이냐? 때때로 사람들의 독설과 조롱으로 마음의 심한 고통을 겪는 일이 있습니다. 참으로 외롭고 괴롭고 아픈 시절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큼은 흔들림 없이 지켜가겠다는 것이죠. 외로운 자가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우리 삶의 모든 은혜와 능력은 오직 한 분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들에게 도움이 되어주시고 견고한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그 누구도 돌아보지 않는 고아와 같은 처지의 분들에게 아낌없는 도움과 격려를 베푸십니다. 우리가 올리는 감사와 경배는 단순한 감동과 감정의 변화를 즐기는 것이 아니지요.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어떠한 분이셨는가? 그 하나님을 아는 체험적인 지식이 우리의 고백과 삶으로 나타납니다. 성경은 그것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고 했습니다. 신령과 진정의 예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예배자 한 분을 오늘도 이 땅에서 찾고 계십니다. 신학자 요한 칼빈은 주님을 가까이 따른다는 것은 나의 삶을 꽉 붙들고 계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끝까지 믿으십시오. 주님의 성실하심을 신뢰하는 사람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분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과 신령한 예배의 능력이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에 영원토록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충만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십오 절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고대 근동의 문화에서 손이나 팔은 전쟁에서 승리를 보장하는 힘과 능력을 상징했습니다. 악인을 괴멸시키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손이 악인들의 팔을 꺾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멸시했던 그들의 교만과 불신앙이 그날에 처참하게 꺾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는 정교하고 확실합니다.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아내서 완전하게 심판하십니다. 여러 명의 사형수가 함께 처형당하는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 먼저 처형을 당하면서 비명소리를 내면 바로 그 소리 때문에 그 옆에 있는 사형수가 극도의 두려움에 도망을 칩니다. 그러나 간수들이 끝까지 쫓아가서 죄값을 치르게 하는 것이죠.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 보면 하늘과 땅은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노아의 대홍수 심판 때 하늘의 창들이 열렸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킨 유황불이 하늘의 문을 통해서 비처럼 쏟아집니다. 여러분, 누가 그 심판을 피해서 숨을 수 있겠습니까? 하늘뿐만 아니라 이 땅에도 두려운 심판이 있습니다. 하늘의 불을 피해서 땅속에 숨어도 온 땅을 다시 갈아엎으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지요. 십구 세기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는 모든 인생들은 죽음에 이르는 질병에 걸려 있다고 했습니다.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알 수 없는 두려움과 막연한 불안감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희망을 발견하려면 결코 피할 수 없는 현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 두려움과 불안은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그 누구도 절망과 죽음의 고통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성경은 인간의 영혼을 땅에 비유합니다. 죄에 짓눌린 영혼은 스스로 일어날 모든 힘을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땅에 떨어져서 크게 다친 사람 위로 무거운 철근 콘크리트가 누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것이 원죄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죄는 화살이 과녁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인생의 마음과 생각이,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으면 모든 것이 죄가 됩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모세가 인생을 깨우쳐 주셨죠. 너희들의 죄가 정녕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피할 수 없는 두려운 현실입니다. 우리 삶의 그 어떤 부분도 하나님과 무관한 것이 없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도망칠 수가 없습니다. 이 현실을 깨달을 때 영원한 구원을 향한 희망의 복음이 필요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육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고난과 역경에 처한 시인의 상황이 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내 삶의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하늘과 땅을 통치하시는 영원한 왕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어려움의 때에는 우리의 삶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회고하고 그 은혜의 역사를 다시 되새겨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졸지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십칠 절에서 선포하시죠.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물병에다가 물과 모래를 반씩 넣고 흔들면 그 안에 내용물이 서로 섞이면서 마실 수 없는 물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모래를 다 제거하고 깨끗한 물만 병에 가득 채우면 아무리 그 물병을 흔들어도 물이 더러워지지 않죠. 성도님들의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영혼은 모든 형태의 시험과 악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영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래와 같은 죄와 허물을 계속 방치하면 어떻게 돼요? 조금만 흔들려도 영혼이 고통스럽고 삶이 혼란스러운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말씀했지요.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느니라. 청교도 설교자인 존 번연은 죄는 인간으로 하여금 기도를 그만두도록 만들고 기도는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그만짓도록 만든다고 했습니다. 죄와 허물을 고백하는 기도는 사탄의 힘을 무너뜨리는 영적인 채찍입니다. 진정한 감사와 찬양이 사라진다면 우리의 마음의 시선을 다시 주님께로 고정시켜야 합니다. 사방이 다 막힌 것 같아도 언제나 위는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분께 얼굴을 맞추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기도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찬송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간절한 영혼의 고백이 무엇이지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되새기며 살아간다. 시편 칠십칠 편 십일 절에서 큰 환난 중에 있던 아삽이 고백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리이다. 기억한다는 말, 머릿속에 단순히 무엇인가를 떠올린다는 뜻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마음에 품고 입으로 상세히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되새긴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날마다 되새길 때 우리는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시편 십 편의 시인이 확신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해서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참으로 많은 좋은 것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경이로운 문명의 혜택을 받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웃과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하고 그 어느 때보다도 고독한 시대를 통과하고 있다고 진단하고 있죠. 고도로 발전한 사회 속에서 인간성이 매몰되고 참다운 만남을 이루기가 어렵게 되었다. 마틴 부버라는 종교 철학자가 있습니다. 관계란 무엇인가? 좋은 관계는 나와 너 사이의 대화적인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역설했습니다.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진정한 소통이 일어나야만 나와 너가 함께 성장하는 좋은 관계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만약 나와 너가 아니라 나와 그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순간 관계가 깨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면 그분을 한 사람의 너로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나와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언제나 자신이 원하는 그것을 이루는 도구로 생각한다는 것이죠. 너가 아니라 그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아직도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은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이 땅에서 의로운 자와 압제당하는 자들을 위해 이 땅의 모든 악을 반드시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그 누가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고 신실한 믿음과 삶을 조롱하고 멸시할 수 있습니까? 그때까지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서 믿음으로 누리면서 신앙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누리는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삶입니다. 체험하고 계십니까? 체험적인 영성은 말씀과 예배라는 은혜의 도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영적인 예배자의 삶이죠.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영적인 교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눈과 귀를 의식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삶의 지극히 작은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우리 삶의 모든 감사의 제목이 그곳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체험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시편 백 편 보니까 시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섬길 수밖에 없고 기뻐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찬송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형통한 날에는 찬송하고 고난의 때에는 기도하십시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감사와 감격이 기쁨으로 섬기는 삶의 동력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삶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눈과 귀를 의식하는 신앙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신앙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은 모든 은혜와 복의 원천이었습니다. 민수기 육 장 말씀에서 강조하셨죠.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들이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시편 십칠 편 십오 절에서 고백했어요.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하루의 삶을 지배합니다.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깰 때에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 원합니다. 온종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던 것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풍성한 은혜와 평강이 누구를 통해서 허락이 되었습니까? 에베소서 일 장 이 절이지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에 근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알고 계셨다는 믿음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됩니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나를 만드신 분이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내가 나를 믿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믿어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의 만드신 바요, 그분의 소유요, 그분의 백성이기 때문이죠. 때때로 나의 계획과 뜻이 왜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인가? 느린 것 같고 잘못되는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아도 지나온 삶의 여정을 회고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래서 여기까지 나를 인도해 주셨구나. 그 깊은 지혜와 사랑에 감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시편의 말씀들이 악인의 멸망과 의인의 평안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모든 것이 다 막혀 있어도 언제나 위는 열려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